뭐야, 또 Italian Brainrot이잖아.
이게 요즘 유행이니까.
이제 유행 끊겼는데.
뭐야고?
야, 유행이 삼월에서 유월까지밖에 안 했어.
응. 응, 내가 이 이름이 다 맞힐게.
얘는 누구일까?
자, 다야, 뭐그리 거야. 한번 해보자.
Trallallero, trallallà, trallallero, trallallà, trallallero, trallallà.
뜨거워. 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 후유.
왜 얘는 소리를 안 내? 소리 안 키웠나? 소리 키웠는데.
그건 안 되는 놈이다.
그러면은 한 칸 위로 가볼까?
너 부여베인 옥토버티니.
어떻게 한 번에 맞췄어?
Blueberrini, Octopusini.
어, 애기 모델이다.
어, 애기 버전이다. 애기 트랄랄라 트랄랄라다. 이름을 까먹었어, 그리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이 대장망치는.
바보, 바보 진짜 뭐 이거 아니야?
자, 와, 와, 진정해요.
몸에 그거요. 야, 발에다 가보지.
Ballerina cappuccina. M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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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
어, 발레리나에서 이 단 점프 가능해. 아닌가? 아까 이 단 점프 같은 거 했는데.
까푸치노 안 되는 말이나 까푸치노
Capu capu cappuccino assassino.
까푸치노 하는 되고.
Assassini.
정말 돌시나.
Trulimero trulicina. Il
제 위로가
알았어. 제 위로 가볼게. 제 위에는 세 개밖에 없는데? 그리고 우리 다 모르는 거잖아.
다투보던
얘는 뭐에 다크머저니까?
그 초에 잘 그, 그. 아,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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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잖아. 라바카사 뚜르틴, 라바카, 라바카 사투르니타, 사, 아니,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다투 모드죠.
La vacca Saturno Saturnita.
오, 목소리도 달라졌어.
La vacca.
다시 들어봐.
La vacca Saturno Saturnita.
와우! 목소리보다 얼굴이 더 무서워요.
아니, 이거 다 좀 다이브 다 좀.
프리코 카멜로.
Frigo Camelo, Buffo Fardello,
얼굴이 더 무서워요, 목소리보다. 얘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Bombardiro Crocodilo. Bombardiro.
다 좀 왜 이렇게 이상하게 말해? 아저씨 같아.
어, 얘, 얘, 얘 꼬리 맞추기 조금 어렵겠다.
음, 뭐야?
얘 트릭, 트랙 바라봄.
땡땡 바보?
Trick track barabum. Il mio mantello fa rum rum.
이게 뭐야?
얘, 얘 뭐냐? 어, 얘, 얘 뭔지 알아?
뭐야?
바베리토 밤비토.
예.
Oi oi oi. Boberito bondito?
짠.
얘는 누구야, 근데?
Il sacro cabrospaghetti mistico.
스파게티?
Nel cuore del pantano.
우와, 맛있겠다!
스파게티 좋아하는 내가 봐. 니위. 응.
아, 니가 얘 하는 줄 알았네.
Cocofanto elefanto. Elefantucci coconucci. Questo bambino.
얘, 얘 뭐야?
응.
얘는 뭐냐? 시끄러워! 다시 들어볼까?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너,
Elefantucci bananucci. Wa wa wa.
응.
Bananelli L L elefant.
뭐야, 나 이거 변신한 생각이 없었는데.
응, 이 먹게.
에스, 에스프레소나 시조나. 야, 얘 뭐냐고.
땡땡.
야, 얘 영어로 막 뭐라 하는데?
땡땡, 응. 마이나 카푸치노는 애들 보여줘.
말렐리네 카푸치나? No, no, no.
애들 보여줘.
에스프레소나 시조나.
맞아. 부유, 부유, 파스타, 비치비치 많이 와와. 몸을 그려. 그러면 도와주나.
이거 몇 번 동안 게임을 플레이하시오.
몇 분 동안? 몇 분인데 뭐, 뭐,
맵 주변에서 폭탄을 찾으래. 뭐야, 이건 뭐야?
아기 퉁퉁 사후르.
응? 저 카푸치노 아저씨 한 번 더 있네. 뭐야?
구를 당겨.
불?
구. 구했는데?
그 당겨. 당겨가 많이 되네.
구. 뭐야?
폭탄을 타냐는. 아, 불, 불 당기에.
그 앞에 있는 채팅창에 M A T T E O를 입력하세요. M A T T E O E O E O. 와우! 마테오!
맞지?
마테오!
Matteo! Matteo!
얘가 원래 이렇게 생겼었어?
그러면, 저기 돼지, 돼지랑 폭탄 합친 거.
자기 다섯 개를 찾으래.
멈춰! 응, 여기 가봐, 여기요.
왜, 왜, 왜? 어, 얘!
불, 불 바닥이 다 맞아.
잠깐, 이거 영어 안 보다. 이렇게 해야지 보일까? 안 돼.
보, 보, 보츠?
보인다.
보츠, 보츠.
T, A, 보내기. 아, 기둥표지?
기둥 기지. 응. 아, 저기, 쭉쭉쭉. 아, 자기는 보니까 있죠.
그래? 어! 와! 얘, 아니.
뭐.
야, 얘는 뭐야?
야! 뭐.
사악한 퉁퉁 사후르. 사악한 트랄랄라, 트랄랄라. 무슨 다, 보스 발레리노 카푸치나?
다타타타오요?
야, 스피드도 빠른 인, 얘로 가자.
어,
왜 이렇게 꼬리 흔드는 거 웃기냐?
Trallallero, trallallà, trallallero, trallallà, tra...
잠깐만요. 근데 카푸치노 아저씨도 있죠?
뭐? 응? 폭탄이 어디 있는 거야?
이 먼지, 먼지밖에 없는데. 폭탄이 어딨어? 너 도리순이에서도 이거 봤어?
너 찾아주세요.
뭐야, 여기. 교도소인데? 어, 개구리다, 개구리. 아, 열쇠.
이제 찾아야.
뭐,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야, 상어가 여기 들어오는 건 좀 이상하다, 야. 야, 근데 나도 상어인데? 황금 열쇠라 필요하다는데. 어, 바나나다! 아차.
침, 침 뱉지는 말로.
왼쪽 상에서 아기 판다 어쩌고저쩌고를 하세요.
하나는 하나죠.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
감자. 감자를 잡았어요. 바구니, 바구니가 어딨어? 이거 손 들어가면 되는구나. 잠깐, 이거, 이것만 수집하고.
수박. 뭐, 얼마예요? 한글.
에그, 이거 왜 이렇게 멀어?
그러니까 치아를 잘 선택하니까.
나 그 중에서도 잘못 눌렀네.
아이고, 이거. 어, 어, 여기다.
숍이라고 써있는데?
거기를 갔잖아.
아니, 아니네.
어, 여기 있네.
아이고! 한국인은 제일 싫어하는 거네.
돼지가? 아니네.
내 집에는 아무것도 없고.
옆에도 있네.
옆집에 가볼까?
응. 옆, 똑같은데?
어떻게 집이 다 똑같을 수가 있어요? 뭐라는 거야? 아, 열어.
감옥? 응? 아우, 너 유튜브. 뭐야,
열어봐.
바뀐데?
수박!
얼마예요? 몇 개 찾았는데?
열 개를 찾으라는 건데 우리 여, 여덟 개 남았어. 아, 야, 야, 야.
얘는 뭐야? 그냥 똥 싸는 데야. 아, 똥 싸는 데. 침대.
옆집에 이렇게 있네. 어, 여기 문 있죠?
아까 우리가 여기에서 그거 찾았었나? 감자?
뭐야? 근데 여기 그냥
히야! 지붕으로 올라가기! 아무것도 없어. 아, 우리 저기, 저기 멀리 있는 집 안 가봤다.
그냥 무게지가 않아.
카푸 마을이래.
까푸치노 아저씨로? 까푸마예요. 까푸마 투표했는데 까푸가 참 뭐.
어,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와!
퉁퉁 아저씨는 보니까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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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아사시노 모니카.
퉁퉁퉁퉁퉁퉁퉁 아저씨는 보니까
퉁이 여덟 번 들어가. 어자자자 올라가.
투피 투피 초파
아니네. 야, 스물네 시간 후 들어와 잠금 해제하세요.
귀찮아네요. 오면 우리는
저긴가?
아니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한 칸 위에.
퉁퉁퉁퉁 아저씨는 보니까
아, 어, 뭐야, 자꾸 화면이 왜 이래, 오늘따라.
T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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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sassino boneca. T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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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sassino boneca.
왜 이렇게 신나는 것 같아?
무슨, 앞에 아, 어떤 아저씨가 부르는 줄 알았어.
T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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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sassino boneca.
시끄러워, 시끄러워, 그만 좀 하라고.
너 타타타 싸우라.
퉁퉁 마을이래.
까뿌마이 여기 까뿌
그냥 먼지밖에 없던데요, 여기.
퉁퉁마이
어, 어?
퉁퉁마이
야, 여기 수박 있었어. 뭐야, 이게 점프맵이야, 또? 아, 왜 그렇게 점프해? 퉁퉁퉁퉁 아사시노 보니까. 어, 헬리콥터.
까뿌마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어, 저기 딸기 같은 게 보이는데?
어디? 어, 그래. 타타타타.
아, 여기 아니. 나 아까 여기, 여기, 나 잘못 봤나봐. 이게 딸기, 여기 있는 게 딸기인 줄 알았어. 야, 열어, 얼른! 열어! 열어!
티엔티 필요. 안에 뭐 있는데요?
보물? 자, 자, 잠깐만, 보, 보, 보물?
아니, 이거 여기로 올려놓는다고요. 이야! 어, 순간이동이 있다. 오!
타도?
뭐야, 봄바라디로 크로코딜로가 있는데?
아니,
아니, 뭐야, 진짜 어이없네?
아니, 지금 용암이 졌어.
그러니까 용암 있는 거 봤는데 그거 왜 갑자기 통과가 되냐고. 그리고 아까 여기 안에 뭐 있, 있었던 것 같아. 어, 저거 뭐야? 어, 이쪽 안 된다. 저기 검은 거. 저기 앞에 검은 거. 근데 이거 나 키가 너무 커서 잘 닿아요. 퉁퉁퉁퉁퉁퉁퉁퉁 아사시노 보네카. 어, 딸기 딸기. 어, 감자. 역시 순간이동하니까 맛이 있네. 아, 뭐야. 아, 나 잘못 온 줄 알았네. 어, 수박. 자, 그리고 어, 키위. 어, 위에 점프맵이 있다. 또 아까처럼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겠지? 어, 코코넛. 맛있겠다. 오, 나 떨어질 뻔했다. 바나나, 냠냠. 키위, 냠냠. 폭탄! 아, 폭탄인가? 스폰! 스폰으로 순간이동! 어, 여기 있다.
Avocados from Mexico, avocados from Mexico, avocados from Mexico.
노래냐, 노래냐.
진짜?
그렇다면 친구들, 안녕.
안녕.
여기는 내가
준비한다.